낙원의 스포어 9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8탄하고 7탄에서 잘 올라가는 거 확인했으니 약 30분 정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20, 30분 정도 영상을 찍고요. 그 다음에 일단 뭐가 필요한지 좀 봅시다. 음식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, 애들이 배고프면 지네들이 알아서 가서 먹으니까 상관이 없는데, 일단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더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3명만 데리고 공격을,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 새끼들아 뭐해 지금? 일단 공격 버튼 누르고, 아, 새끼들을 죽여야 되나? 뭐 멸종시킨 거니까 새끼들을 죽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기 저번에 저희가 이제 마무리했던 여기 초록색 구간도 있고, 공격! 오, 뭐야? 한 방에 죽네, 이거? 한 방에 죽네요. 내 새끼들은 고기 한 접시당 하나가 되네요. 신기합니다. 자, 여기 뭐 남아있는 게 있나요? 남아있는 게 없죠. 여기 모조리 다 이제 이사하고, 파란색 마을. 여기에 가면 분명히 이놈들이 쳐들어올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공격하면 일단 동맹을 맺으러 갈게요. 동맹을 맺으러 가겠습니다. 근데 다 빠져나간 걸 알면 애들이 쳐들어올 텐데. 좀 안타깝네요. <coughs> 아유, 죄송. <coughs> 아유.
얘네들은 뭐 제 친구인데 뭐 하는 짓이 없네요. 아, 네. 뭐 선물을 가져왔다네요. 선물을 받으려면 클릭을 하라는데 선물이 어딨죠? 잘 사세요. 뭐 그 뜻인가? 아우, 꾸, 뭐 이런 소리 나는 것 같은데. 초록 마을 망했고, 청록색 마을은 아직 공격할 때가 아닌 것 같고, 애들을 다 데리고 주먹도끼, 마라가스, 이거 목재 뿔피리다. 작살, 돌도끼, 뿔피리. 네, 보라색 마을은 이제 개빡친 것 같으니까 청록색 마을이랑 한번 교류를 한번 맺어볼게요. 여기서 길 찾아야 되는데 우두머리. 딱 봐서 우두머리는 얘거든요.
네, 이동을 하고요. 네. 순식간에 끝날 듯. 벌써 친구가 됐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해줘야 돼요. 한 번 더 해줘야 돼요. 야생동물들이 오기 전에 빨리 처리를 해줍시다. 좀 많이 시끄러워서 일단 저 친구를 다시 상태를 좀 볼게요. 한 번만 더 요청할게요. 갸루사. 좋아요. 됐으니까 됐습니다. 동맹 세력이 되었습니다. 네, 이래서 이제 축제가 열리고, 그때 안 보여드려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막 벚꽃이 날아다니잖아요. 이렇게 그리고 또 무기를 또 얻고, 이건 뭐죠? 이거는 뭐 화살인가? 포탄인가? 뭐지? 하나 더 생기죠, 이제? 친구. 새로 아이템도 추가되고, 여기도 토템이 추가가 되고, 오두막도 또 업그레이드를 하고, 그리고 네, 이제 땅도 더 넓혀집니다. 땅도 더 넓혀지고요. 그 다음에 영향력이 계속 늘려지고요. 투정도구 잠금을 풀었습니다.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, 일단 이쪽으로 오고 할게요.
공격한다. 어딨어? 야, 뭐, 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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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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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잘한다, 죽여, 죽여. 잘한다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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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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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끝? 더 있구나. 아, 얘는 몬스터인데. 잠깐만. 됐어, 죽였어. 지빨이 사쿠타. 나니노사. 고고. 사니자 호라. 란란라루. 상관이 없거든요, 저희는. 자, 그러면 이제 레벨을 좀 해볼게요. 아이부터 놔야겠다. 뜸뜸뜸뜸 뜸뜸뜸 뜸뜸뜸. 그러면 안 돼. 자, 이제 한 단계만 더 가면 이제 문명 단계에 들어가야 됩니다. 새로운 부족이 오렌지 마을에 왔고요. 이 마을도 지금 화나 있는 상태고. 좋습니다. 업그레이드 갈게요. 무기 고. 뭐야? 뭐야?
뭐야? 둘짜리가 없어? 뭐야? 말을 해. 어떻게 하지? 돌도끼를 팔게요. 이렇게 고고. 도끼 팔고 투창 고 굿. 환경 설정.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소리가 안 나는 줄 알았어요. 잠시 소리가 끊겼고. 여기 대박 좋네. 이거를, 아, 뿔은 원래 못 팔구나. 머리에다 이렇게 꽂는 것 같은데 등에다 꽂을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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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아, 아닌데, 아닌데, 이게 아닌데, 아, 잠깐만, 아닌데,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응, 괜찮아. 전투 레벨 3네요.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요. 이거를, 이렇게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네, 이 정도면 수익도 많고요. 전투력도 많이 늘었어요. 이제 많이 좋아졌네요. 네. 솔직히 스포를 하면서 말을 그렇게 많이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 오케이, 확인.
스포를 하면서 말을 그렇게 말할 일도 없을 것 같고, 라벤더 마을 공격하기. 좋아요. 라벤더 마을 공격해요. 자, 그럼 공격을 하러. 공격하면 망하구나 지금 하면. 되는데, 오케이. 자, 야밤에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 달린 곤봉, 그 다음에 마카라스, 작살, 디저리우스, 뭐래? 이게 뭐죠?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희한한 문자네요. 식량은 충분한 것 같고, 솔직히 분홍색 마을에서 선물을 줬다는데 지금 아직까지 선물을 받을 이유는 없는 것 같고, 분홍색 마을이 은근히 좀 선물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자기네 거부터 발전을 좀 시키지. 물론 저희한테 엄청난 좋은 건데, 그래도 저는 자기네들 거부터 열심히 한 다음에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니, 가져갔네요. 그럼 저희 거의 다 풀피고, 뭐야. 너는 왜 이거 안 가져가냐? 뒤질래? 옳지, 잘했어. 다 같이 공격을 하러 돌아봅시다. 어휴, 이건 엄청 대박이겠네요. 이번 작전은. 전투를 벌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. 오케이, 출발. 전쟁이 시작됩니다. 아, 설마 치사기 안에 들어가 있나? 엄청나요. 저희가 12명이 지금 다 같이 다 공격하는 거라 한 명도 빠짐없이. 그다지 막 작은 전쟁의 규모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공격해볼게요.
야, 공격. 야, 공격하는 새끼 있으면 뒤진다. 2퍼. 화염폭탄! 공격. 아직까지 물 안 사용합니다. 빨리 죽여. 지금 토템도 하나 없죠. 뒤져라, 뒤져라, 뒤져라. 저희는, 부족장 위험해. 오케이, 죽였어. 근데 부족장이 죽었는지 모르겠네요. 또 두 개를 얻고, 또다시 토템을 얻고. 좋아요. 아주 발전 잘 되고 있어요. 하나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. 멸종했고, 낙마을로 컴백할게요. 잠깐만, 멸종을, 낚시도 할 수 있고, 아직까지 살아있는 애가 꽤 있네요. 바위인 것 같고. 네, 뭐 그렇습니다. 여튼 이 게임 재밌고요. 추천해드리고, 지금 많이 지금 치료가 필요해요. 춤을 추면 치료가 완료되나? 춤추면 치료가 완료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, 먹이 62개 정도 있으니까 음식을 좀 먹어볼게요.
무막지만 보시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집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요. 신기하게. 게임 참 신기한 게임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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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제 네, 완료가 되었고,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있는 주황색 저것만 이제 처치하면 역시 이번 단계도 끝이 납니다. 낙원의 스포 이게 쉬움 단계잖아요. 쉬움 단계가 끝나고 이제 보통 단계로 진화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근데 그다지 쉽게 끝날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제 친구한테 우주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우주가 정말 크대요. 우주가 너무 커가지고 그 우주를 다 깬 사람이 서양에서 딱 한 명이래요. 그러니까 실제 세계에서 딱 한 명이 다 깼대요, 그거를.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, 저도. 그래서 일단 저도 한번 가보고 한번 결정을 해볼 건데 저 잘 모르겠어요, 일단은. 자, 마지막으로 여기 공격하러 갑시다. 오두막 파괴로 또 출전을 했습니다. 솔직히 이 상태로 출전해도 딱 괜찮거든요. 얘네들은 뭐하러 가는지 한번 볼게요. 친구네요. 신기하게 낚시대를 또 들고 가고, 저도 이제 점령하기 위해 저쪽으로 뛰어가고 있고, 얘네들 아직도 레벨업 못한 creature들이고. 자, 이제 전쟁이 또 시작되었습니다. 마지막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희생자도 꽤 있을 것 같고, 이번에는 엄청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얘네들도 지금 만만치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. 화염폭탄! Blast off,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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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 아, 벌써부터 이렇게 한 명이 죽었습니다. 빨리 집 가서 빨리 애기를 빨리 생성을 해야죠. 한 마리 뒤졌고요. 점점 빨리 죽고 있어. 세 마리 죽었어요.
빨리 공격하러 가. 너네. 자, 어떻게 되고 있죠? 아, 지금 다 죽은 건가요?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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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내가 죽었다니. 다시 9명부터 시작하네. 아, 저 무적 좀 셌어요. 근데 제가 좀 얕보고 쳐들어간 것 같았어요. 낙원의 스포, 네, 9탄? 10탄? 9탄? 네, 기억이 안 나요. 9탄이구나. 네, 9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마음을 원점으로 돌려서, 그때는 이제 좀 치밀하게 작전을 세워야겠어요. 치밀하게 작전을 세우고, 이게 좀 다시 좀 잘해봐야겠어요. 제가 너무 여기를 없앴는데 너무 제가 경솔한 것 같았어요. 지금 분홍색 마을하고 친구가 있고 청록색 마을하고 이제 친구를 하면 되는데, 아, 일단 좀 그렇네요. 좀 기분이. 아, 이게 다 죽어버리니까 저도 솔직히 그럴 그러니까 그럴 뭐라고 하지? 이거 바로 공격하면 끝날 줄 알았어요. 근데 역시 예상대로 그렇게 쉬운 상대는 아니었습니다. 네, 그러면 낙원의 스포 8탄을 여기서 마치고요. 자, 말할 거리가 없어서 그런 건데, 여러분들께서 말할 거리를 좀 주시면, 댓글로 말할 거리를 주시면 제가 되도록이면 말을 좀 많이 해볼게요. 말하는 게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 마인크래프트와 다르게 이 게임은 얘네들이 다 효과음이 있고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말을 하려고 해도 뭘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저도 자세히 모르겠어요. 저도 다음에 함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 해서 철저히 작전을 사온 다음에 돌아가야겠어요. 그리고 이제 네, 그럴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고, 그 다음에 다음에는 다른 분께 이제 스카이프 통화를 걸면서 화면 공유를 하면서 방송을 찍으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파티와 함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낙원의 스포어 9탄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 탄에서 봅시다.